음악계가 김용빈의 자작곡으로 뜨겁다. 윤명선이 다섯 번 울었다는 소식이 화제다. 대한민국 대표 작곡가 윤명선은 감동했다. 김용빈의 곡이 그의 심장을 뒤흔들었다. 가사에 숨겨진 의미가 강렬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철학이 담겼다. 이 기사는 그 곡의 비하인드와 영향을 다룬다. 두 사람의 협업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지 탐구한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진, 진으로 사랑받는다. 그의 음악은 감성으로 가득하다. 평소 열정적인 아티스트로 알려졌다. 하지만 이번 자작곡은 차원이 달랐다. 희망의 빛이라는 곡은 이별 이야기다. 동시에 삶과 죽음의 메시지를 담았다. 윤명선은 곡을 듣고 충격받았다. 그는 이 곡을 절대 놓칠 수 없다고 했다. 첫 번째 청취에서 그는 감정이 북받쳤다. 멜로디가 마음을 파고들었다. 두 번째로 들으며 가사에 빠졌다. 가슴을 후려치는 느낌이었다고 전했다. 세 번째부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다섯 번째엔 곡의 깊이에 압도되었다. 그는 내 인생 최고의 곡이라고 말했다. 이는 그의 진심이었다. 윤명선은 신중한 성격으로 유명하다. 수많은 명곡을 만들어온 베테랑이다. 그는 곡감별에 자신 있었다. 하지만 이 곡은 달랐다. 손꼽힐 만큼 강렬한 감정이었다. 그는 엄청난 로열티를 제안했다. 그의 확신은 이례적이었다. 이 곡은 반드시 세상에 나와야 했다. 김용빈은 처음 망설였다. 이 곡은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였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발표하고 싶었다. 하지만 윤명선의 열정에 마음이 열렸다. 윤명선은 진심으로 설득했다. 그의 비전이 김용빈을 움직였다. 두 사람은 곡을 완성하기로 했다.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협업이었다. 희망의 빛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다. 삶의 희로애락이 담겼다. 가사는 이별처럼 보인다. 하지만 사랑과 희망의 철학을 품었다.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이다. 가사 한 줄이 심장을 울린다. 윤명선은 가사의 깊이에 놀랐다. 그는 이 곡이 위로가 될 거라 확신했다. 김용빈의 음악은 진솔하다. 그의 삶이 곡에 녹아있다. 어린 시절 할머니의 미용실에서 자랐다. 트로트는 그의 유년을 채웠다. 일곱 살의 노래대회에서 우승했다. 트로트 신동으로 불렸다. 그의 과거는 이 곡의 뿌리다. 그의 이야기가 가사에 스며들었다. 그는 변성기로 칠 년 공백기를 겪었다. 트로트를 잃을까 두려웠다. 트롯 전국체전으로 재기했다. 그의 끈기는 팬들에게 영감을 줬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는 진, 진을 차지했다. 이십 년 만에 첫 일 위였다. 그의 눈물은 시청자를 울렸다. 이는 그의 진심의 시작이었다. 윤명선은 한국 음악의 거장이다. 수십 년간 명곡을 만들어왔다. 그는 감성적인 멜로디의 대가다. 하지만 김용빈의 곡에 반했다. 이 곡은 내 모든 것을 뛰어넘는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그의 극찬은 음악계에 파문을 일으켰다. 모두가 곡을 궁금해했다. 김용빈은 곡을 쓰며 많은 밤을 보냈다. 그의 방은 메모로 가득했다. 가사는 그의 삶의 조각이었다. 이별과 희망이 얽힌 이야기였다. 그는 팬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었다.
이 곡은 그 마음의 결정체였다. 녹음실에서 그는 수십 번 수정했다. 완벽함을 추구했다. 윤명선은 곡의 편곡을 제안했다. 그의 감각이 곡을 더 깊게 했다. 두 사람은 밤새 논의했다. 멜로디와 가사의 조화를 고민했다. 윤명선은 피아노로 감정을 더했다. 김용빈은 보컬로 진심을 실었다. 그들의 협업은 운명 같았다. 곡은 점점 완성되어 갔다. 일부 가사가 온라인에 유출되었다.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한 소절만 들어도 눈물이 난다. 정식 발표가 기다려진다. 팬들은 가사의 깊이에 공감했다. 이는 곡의 잠재력을 보여줬다. 유출된 소절은 에스엔에스를 뒤덮었다. 모두가 곡의 정체를 궁금해했다. 음악 평론가들도 주목했다. 윤명선의 극찬이 기대감을 높였다. 가사의 철학이 특별하다. 한 평론가는 곡의 가치를 인정했다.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다. 이는 곡의 가능성을 예고했다. 평론가들은 협업을 주목했다. 두 사람의 시너지가 기대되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방은 열광했다. 팬카페는 응원으로 가득했다. 이 곡은 김용빈의 인생이다. 팬들은 곡을 기다렸다. 팬들은 그의 진심을 알았다. 그의 이야기가 그들을 울렸다. 그들은 곡의 발표를 손꼽아 기다렸다. 이는 팬덤의 힘을 보여줬다. 윤명선은 곡의 제작에 전력을 다했다. 그는 스튜디오에서 밤을 새웠다. 그는 곡의 디테일을 다듬었다. 매일 부분이 완벽해야 했다. 그는 김용빈과 끊임없이 소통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했다. 그들의 우정은 곡에 녹아들었다. 이는 협업의 핵심이었다. 희망의 빛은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바꿀 곡이다. 가사는 삶의 의미를 묻는다. 사랑과 이별의 깊이를 담았다. 김용빈은 이 곡으로 위로를 전한다. 그의 노래는 치유의 힘을 가졌다. 윤명선은 이를 알았다. 그는 곡을 세상에 내놓고 싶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곡을 준비한다. 그는 팬들과의 만남을 꿈꾼다. 그의 콘서트는 매진 행렬이다. 이 곡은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의 감성을 기다린다. 그의 무대는 감동으로 가득할 것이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아우른다. 이는 그의 보편성을 보여준다. 윤명선은 곡의 뮤직비디오를 구상했다. 감성적인 영상을 계획했다. 그는 김용빈의 이야기를 시각화했다. 이는 곡의 메시지를 강화했다. 뮤비는 팬들의 기대를 모았다. 모두가 곡의 비주얼을 궁금해했다. 그들의 협업은 예술이었다. 이는 음악의 새 장을 열었다. 김용빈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한다. 그는 팬카페에서 곡을 소개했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감동했다. 이는 그의 팬덤을 더 단단히 했다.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 곡은 팬을 위한 선물이었다. 그의 소통은 팬과의 유대를 깊게 했다. 이는 그의 인기의 비결이다. 윤명선은 곡의 마스터링에 집중했다. 그는 음질을 최적화했다. 그는 곡의 감정을 살렸다. 매일 음이 심장을 울려야 했다. 그는 김용빈의 보컬을 빛나게 했다. 이는 그의 전문성이었다. 그들의 노력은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 이는 명곡의 탄생이었다. 김용빈은 곡을 통해 메시지를 전한다. 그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다.
그의 가사는 삶의 질문을 던진다. 이는 그의 철학을 보여준다. 그는 노래로 위로를 준다. 그의 음악은 치유의 힘을 가졌다. 그의 곡은 세대를 이어간다. 이는 그의 영속성을 증명한다. 윤명선과 김용빈의 만남은 운명적이다. 두 사람은 음악으로 연결되었다. 그들의 협업은 단순한 작업이 아니다. 예술과 감성의 융합이다. 그들은 서로를 존중했다. 이는 곡의 성공을 보장했다. 그들의 우정은 곡에 녹아들었다. 이는 음악의 진심이었다. 희망의 빛은 음악계의 새 전설이다. 이 곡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김용빈의 진솔함이 곡을 빛나게 했다. 윤명선의 감각이 곡을 완성했다. 팬들은 이 곡을 기다린다. 그들은 곡의 감동을 기대한다. 이 곡은 트로트의 미래다. 이는 김용빈의 유산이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빛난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심장을 울린다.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킨다. 그의 곡은 그들의 삶을 바꾼다. 윤명선은 그의 파트너였다. 두 사람은 음악으로 세상을 바꿨다. 그들의 협업은 역사에 남는다. 이는 한국 음악의 자랑.